매일 10분씩 하루에 2번 집요하게 의학 지식을 파헤치는 지식탐정 김규리입니다. 어느 순간 우리가 입에 달고 사는 말이 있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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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야 하시죠. 근데 이 지긋지긋한 허리 통증 무조건 수술해야 할까요? 허리 디스크도 비수술법으로 충분히 좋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좋아질 수 있는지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드릴게요. 자, 우리의 건강을 책임지는 히어로 재활의학과 전문의 김성헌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수술을 하지 않아도 나아질 수 있다고요?
다리를 들지 못할 정도로 심한 디스크 손상이 아니면요, 보통 90%는 수술이 아닌 비수술적인 치료 방법으로 충분히 치료할 수 있습니다.
아주 희소식입니다. 그렇다면 바로 증상부터 알고 좀 넘어가 볼까요?
꼭 아셔야 될 중요한 증상이 있습니다.
꼭 알아야 될 중요한 증상 어떤 거죠?
허리 통증이 없는 디스크 증상도 있습니다.
아, 허리 통증이 없는 디스크 증상도 있어요?
네, 물론이죠. 허리가 아프지 않으니까 디스크랑 아무 상관이 없구나라고 생각하기 쉽지만요, 실제로 디스크가 원인인 경우가 꽤 있습니다.
네. 너무 무서워요. <laughs> 근데 족저근막염도 허리 디스크하고 관련이 있어요?
디스크 때문에 종아리가 항상 땡땡해져 있다면요, 족저근막염 발생의 위험 요인이 됩니다. 허리 통증이 없기 때문에 디스크가 원인인지 아닌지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족저근막염이 반복적으로 생기면 디스크를 의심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또 있어요. 무릎이 아픈데 아무리 치료를 해도 계속 아프고 물도 차고 시큰거린다. 이것도 디스크 가능성이 있는데요. 무릎 통증이 너무 심해서 수술까지 받았는데 통증 조절이 안 됐어요. 그러다가 허리를 치료하니까 무릎 통증이 사라졌어요.
너무 신기하다. 여러분, 더 집중할 시간이에요. 비수술 치료법에 대해서 좀 꼼꼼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 디스크 비수술 치료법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운동치료, 약물치료, 주사치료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좀 자연스러운 걸 좋아해요. 그래서 운동치료법 이거에 대해서 먼저 좀 알아보고 싶은데요.
병원에 오지 않아도 가능한 요추 안정화 운동을 추천드립니다.
요추 안정화 운동이요? 허리 디스크에 어떤 게 좋은 거죠?
네, 요추 안정화 운동은요, 다른 말로 코어 운동이라고 하는데요. 코어 운동은 요추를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코어 근육, 중심 근육을 튼튼하게 해서 척추를 보호하고 척추의 변형을 예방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요추 안정화 운동이 과연 어떤 자세로 운동을 하는 건지 알려주세요, 선생님.
집에서 할 수 있는 대표적인 요추 안정화 운동으로 플랭크랑 힙 브릿지를 추천드려요. 플랭크는 엎드린 자세에서 팔꿈치를 90도로 두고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직선으로 만들고 배에 힘을 줘서 코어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인데요. 이때 엉덩이가 내려가거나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됩니다. 그리고 힙 브릿지는 누운 자세에서 다리를 골반 너비로 벌리고 무릎을 굽히면서 골반을 위로 들어 올려서 복부랑 엉덩이에 긴장감을 주고 자세를 유지하는 운동입니다. 간단한 동작의 반복만으로도 허리 통증 조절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운동 시간이나 횟수는 어느 정도로 하면 좋을까요?
예, 보통 한 자세를 10초간 유지하는 걸 1회로 해서요. 이걸 총 10회를 시행하게 되는데 하루에 총 3세트를 하시면 됩니다.
네.
운동 강도를 높이기 위해서 자세 유지 시간을 조금씩 늘려가기도 합니다. 이때 중요한 게 있는데요. 당장은 안 아픈데 내일 아프다 이렇게 느낀다면 좀 과한 겁니다.
네. 아, 운동을 하고 난 다음에 좀 아파야지. <laughs> 그러면 허리 통증이 있을 때 병원에 가지 않고 그 운동을 먼저 해보면 되는 건가요?
만성기로 접어들었다면 운동도 중요하고요. 도움도 많이 됩니다.